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예배당 나오고 봉사하고 직분 가지고 이러면 천국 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계신다면 그 계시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지울 수 없는 이 증거가요, 사랑입니다. 사랑. 오늘 우리 시대에 정말 사랑하는 것을 보기가 참 어려워요. 우리 사회는 지금 사랑이 메말랐습니다. 사실은. 근데 하나님을 아는 것은 내가 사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나도 모르게 이 사랑이 내 안에서 이 사랑이 자라가기 시작합니다. 자라가기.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자는요, 누가 봐도 아, 저 사람 사랑이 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요한일서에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한 자들아. 우리에게 주어진 별명이 아, 사랑한 자. 우리가 흔히 막 말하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 참 열심히 산다, 전략한다. 이 믿는 자의 삶의 가장 분명한 특징이 뭐냐? 사랑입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 믿음 생활 해가 사람들이 뭐 인정도 하고, 또 주의 종 같으면 아니 목사님 정말 말씀 은혜 받습니다. 그러면 이 주의 종이 대단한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 보면요, 그 사람의 삶에 진정한 사랑이 있냐, 사랑이. 그 사랑은 사람 볼 때 사랑이 아니라 안 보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 자기 자신이 알아요. 자기 자신. 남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남은 밖으로 비춰진 모습만 볼 수 있죠. 사랑하는 자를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사랑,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한 하나님 알지 못하는 이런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내가 진짜 사랑이 있느냐? 근데 그 구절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그런 우리를 살리려 하십니다. 이 사랑은 뭐냐? 그 사랑의 바탕에 깔려있는 것은요, 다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랑은요, 자기를 다 죽이는 사랑이에요. 사랑은 여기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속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 행위가 아니에요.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예요. 정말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사랑해야 됐네요. 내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 같으면 내 안에 있어요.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이 사랑이, 내 안에 이 사랑이 미워하고자 하는 이 감정을 꽉 눌러요. 원망하고자 하는 생각을 눌러요. 낙심하고자 하는 생각이 올라오지만 눌러요. 왜? 사랑이 들어갔거든. 그래서 우리가 누굴 봐도 이 사랑은요, 성경에 말하는 사랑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그게 아니에요. 누구나 불쌍히 여기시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주고 용납해주고 쉬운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를 떠난 성도가 있어요. 사랑해야 돼요. 나를 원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해주고 내가 이걸 통해 고칠 것이 무엇인가. 항상 우리 안에 이 사랑이 이게 완, 처음부터 완성된 건 아니지만 점점 자라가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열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내가 영혼을 사랑하면요, 이 영혼이 이대로 살다가 끝, 끝나면 지옥 가는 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큰 사랑은요, 이 사람의 믿음이 지금 구원받을 믿음인가 아닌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구원받을 믿음인가 아닌가. 교회 안에서도 서로 서로 믿음을 세워줘야 되고, 물론 믿음이 없는 불신자를 전도해야 되겠지만 믿음이 있다고 하는 자도 그 믿음에 자기 스스로가 조금 자만할 수 있거든요. 우리는 그 영혼을 사랑해서 우리가 만나서 대화해 보면요, 이 사람이 믿음이 보여요. 그러면 온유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그에게 이 믿음을 쭉 자라게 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랑은 외부로 비치는 그런 사랑도 물론 사랑이죠. 진짜 사랑은 뭡니까? 우리를 살리려 하는 거. 상대의 영혼을 살리는 사랑입니다. 조금 우리가 믿음의 눈 떠보면요, 이 믿음이 없는 자들이 의외로 교회 안에서 너무나 많이 보여요. 다 알 수는 없지만은 이 믿음을 어떻게 저분에게 이 믿음을 심어줄까? 이 믿음을. 이 믿음을 심어줄까?
우리가 성도를 볼 때, 가족을 볼 때, 이웃을 볼 때 이 진정한 사랑, 그를 살리는 사랑이 우리의 사랑이 진짜 사랑이에요. 제가 이도 주일에 마치고 내려와가지고 성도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이 저녁에 기도 안 하면 안 되겠어요. 기도 안 하면 안 되겠어요. 그 기도는 뭐냐면, 주님, 내가 정말 주님의 사랑을 제대로 받아서 이 사랑을 제대로 성도에게 전하고 말해주고 나타내고 살아야 되겠다. 많이 모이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야 되겠다. 사랑 안에. 내가 내 성도들에게 사랑 안에 거하도록, 내가 내 가족들에게 사랑 안에 내가 살도록. 우리는 서로 여러 가지 생각이 달라서 서로 밖으로 안 부딪혀도 속으로 부딪혀가 많습니다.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제가 어제 끝날 때 하루를 끝내고 참배해 들면서 어떤 마음을 갖냐면요, 주님, 오늘 사랑으로 승리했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면 우리 하루는 승리입니다. 오늘 내가 주님의 사랑 안에 살았고, 이 사랑으로 내가 만나는 나와 부딪히는 수많은 사건들 앞에서 그를 사랑으로 품고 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랑의 승리한 이 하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 오늘 교회 안에는 이 세상의 종교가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입니다. 이 세상이 가장 빈약한 것이 뭐냐면 우리 사랑이 아니고 다 이해관계 속에서 자기 이익을 따라 자기를 인정해주고 자기를 높여주고 이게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사랑은요, 남을 높여주는 거예요. 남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어디까지요? 하나님의 사랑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사랑과 그를 이렇게 만나도록 이끌어주는 우리는 영혼 사랑에까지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진정으로 우리는 영혼을 사랑해서 그 영혼을 살리라 하심이라. 이게 사랑입니다. 사랑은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영혼을 살리는 게. 여기 보십시오. 구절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면 됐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그러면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여러분 때문에 영혼이 살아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나도 사는 거죠. 왜? 다른 사람 영혼 살리는데 왜 내 영혼이 살지 못하면 다른 사람 영혼에 관심 없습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삶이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랑으로 가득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했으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무엇보다 그 영혼을 살리는데 관심을 가지고 사람과 접촉하고 만나고 그의 손을 잡아주고 그를 품어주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